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인사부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가수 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어, 또 오늘 정말 많은 자리도 이렇게 채워주시고 또 사랑하는 우리 우주총동원 되게 많이 오셨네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이죠? 네. 어, 정말 여기 꼬마 친구들도 많이 없고, 네, 또 정말 저기 이 층, 삼 층 다 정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저기 또 돌출 무대가 있더라고요. 여기 한번 가볼게요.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되게 많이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우, 두 번째 곡을 해야 되는데 두 번째 곡은 여기에서 해야 되겠어요. <laughs> 네. 네. 어, 자, 두 번째 곡 들려드릴 텐데요. 두 번째 곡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곡은 여러분이 같이 제가 마이크 넘겼을 때 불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은 곡인데요. 꼬마 인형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또 마이크를 넘겼을 때도 또 너무 잘 불러주셔가지고 또 너무 기분이 좋네요. 오랜만에 행사인데. 네. 제가 돌출 무대에서 계속 하고 싶은데 또 여기가 워낙 크다 보니까 엄청 울리더라고요. 그래서 팬분들 이 손 흔드는 박자에 맞춰서 노래를 했는데 여러분 혹시 노래 괜찮게 들렸나요? 네, 그럼 다행이네요. 그래도. 네, 다음 곡은 이쪽에서 해도 괜찮죠? 네, 또 다음 곡도 여러분이 같이 불러주실 수 있을 만한 노래거든요. 다음 곡은 바로 소개해드릴까요? 네, 다음 곡도 이렇게 손을 같이 흔드시면서 즐겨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 곡 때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 있습니다. 물 먹을까요? 물을 저기 놔두고 왔어요. 자, 그럼 다음 무대는 저쪽에서 할게요. 물을, 물을 저쪽에 놔두고 와가지고.
다시 갖고 다시 가야 되는데 그럼? 네. 아, 다음 곡이 댄스곡이거든요. 진짜 사나이라는 곡인데, 네. 아, 여기 웃음 잘 보이네요. <laughs> 네. 네. 어, 다음 곡은 댄스곡인데 여러분이 함성을 질러주셔야 되는 그 포인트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고 땅, 땅, 골반춤 두 번 하면 여러분이 이때 함성을 질러주셔야 돼요. 이해하셨나요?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따, 따, 따! 요 정도로 질러주시면 됩니다. 아, 요 정도 아니고 음악이 나오면 요거보다 조금 더 크게 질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곡 진짜 사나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성! 네, 감사합니다. 자, 물하고 마시겠습니다. 여러분 뭐 해야 되는지 알죠? 네. 어우, 이거 오랜만에 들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요. <laughs> 자, 이제 마지막 곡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여러분 또 오늘 저 말고 뒤에 어떤 분이 오시는지 아시죠? 네, 또 <laughs> 네, 다음 무대도 남아있으니까 오늘 끝까지 재밌게 함께 즐겨주시고요. 오늘 여러분 다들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 곡을 저쪽에서부터 해서 이렇게 나오기로 할게요. 괜찮죠? 이제 앞에 분들도 계시니까. 네. 자, 마지막 순서는 메들리를 준비를 했는데요.
오빠 메들리라고 이제 팬분들이 저한테 오빠라고 많이 불러주시거든요. 그래서 오빠 관련된 노래들만 재밌게 묶어놓은 곡인데, 이 오빠 메들리는 여러분이 콜사인을 주셔야 돼요. 이제 저한테 하나 둘 셋 하면 큰 소리로 오빠라고 불러주시면 음악이 나올 거거든요. 요거 연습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제 괜찮겠다 싶을 때 음악이 나올 거예요. 일단 연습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하면 큰 소리로 오빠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자, 요쪽 요쪽 끝부분과 저기 이 층 삼 층도 다 같이 하나 둘 셋! 아, 기가 막히네요. 네. 자, 그러면 마지막 순서 오빠 메들리 여러분 콜사인 받고 들려드리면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가수 정동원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콜사인 여러분이 주셔야죠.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정동원이었습니다.
네, 멋진 무대를 보여주신 정동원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우리 정동원님도 너무